안녕하십니까? 지난 시간에는 하모닉 패턴과 harmonic trading의 개념을 설명하였고, 하모닉 패턴이 시장에 나타나지만 승률 87%라는 말에는 오류가 있다는 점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과연 하모닉 패턴을 배워야 하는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저는 우선 기본적인 틀을 배우시면 좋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스캇 카니는 하모닉 패턴과 관련한 총 4권의 책을 저술을 했는데 이 책들은 하모닉 패턴을 활용한 트레이딩 방법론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관건은 그의 서적에 나오는 harmonic trading 테크닉을 마스터하면 성공하는 트레이더가 될 수 있느냐는 것인데요. 그와 관련해서는 그의 책 소개말을 살펴보면 harmonic trading 테크닉은 비교적 투자 산업에서 잘 알려져 있지 않다. 많은 사람들이 이 방법이 실제로 주식시장에 통하는지 믿기 힘들어할지 모른다. 그러나 harmonic 테크닉과 함께한 내 경험은 놀라웠다. 이 테크닉들은 매우 혼란스러운 시장 움직임을 해석할 수 있도록 도와왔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모닉 패턴의 종류에는 이런 종류들이 있고요. 그래서 보통 동물의 이름이 붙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렇게 생긴 패턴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비율이 달라지면서 패턴의 이름이 달라집니다. 숫자가 적힌 부분은 피보나치 비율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차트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차트가 있다고 했을 때 하모닉 패턴으로 타점을 잡아볼 수 있겠습니다. 먼저 스윙 로우와 또 스윙 하이를 기점을 해서 되돌림 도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0.5는 배 패턴이 나올 수가 있는데 그렇게 되면 예상 경로는 0.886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하모닉 패턴이 이런 방식으로 나온다고 했을 때 이 부분도 C점이 있는 A, B, C점이 이루는 이 비율도 고려가 되어야 된다는 점이죠. 그래서 0.618에 가깝기 때문에 좋은 비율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0.886에서 반응이 나와야 하는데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세팅을 하면 0.886을 살짝 치지 않고 올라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반응이 나올 것이라면 말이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살짝 호가 양보를 해주고, 그리고 손절가는 1.128이 됩니다. 0.886에서 진입하면 1.128이 되고, 만약에 어떤 패턴이 다른 패턴이 가틀리 패턴 같은 경우에는 0.786에서 진입을 하게 되는데, 그렇다면 손절가는 1이 됩니다. TP는 일단 가격 반응이 나와야지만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차트를 진행시켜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가격 반응이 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TP를 설정을 할 수 있는데, 아직까지는 가격이 더 위로 올라갈지 아니면 다시 뚫고 내려갈지 알 수는 없습니다만 계속 수정을 해줘야 되는 것이죠. 첫 번째 타겟가는 0.382입니다. 그래서 0.382만 찍어줘도 이 패턴이 성공한 것으로 보기 때문에 만약에 0.382를 찍어준다면 이 배 패턴이 완성된 것으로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만약에 이 세팅에 자신감이 있다고 한다면 1대2 손익비를 갖는 0.618 지점으로 설정할 수도 있겠습니다. 가격을 진행시켜 보면요. TP를 찍고 고점을 넘긴 모습입니다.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 이 TP 설정을 여기로 설정하는 경우도 있고, 또 다른 관점이 있다면 피보나치를 더 그어서 1.618이 되는 지점까지 설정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가격이 고점 전에 혹은 고점에서 분할 익절을 하는 것은 기본적인 것이고요. 이후에 1.618까지 목표를 했을 텐데 아마 다시 고점을 터치하러 왔다면 아니면 본절로 나왔을 것입니다. 고점에서 익절을 했거나 아니면 본절로 나왔겠죠. 그럼 여기서 아마 본절로 나오고 분할 수익을 취하는 그런 형태가 되었을 것입니다. 하모닉 패턴 같은 경우 가격이 어디까지 올라갈 것인지는 사실상 그렇게 쉽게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장점은 여기 보시면 또 다른 하모닉 패턴이 알트벳이라고 하는 패턴이 또 형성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아마 여기서 하모닉 패턴을 사용해서 계속 거래를 하였다면 여기서 또 숏 포지션을 진입을 할 수 있었겠죠. 그래서 하모닉 패턴은 횡보 구간에서 강한 경우가 많습니다. 다른 이론들과 마찬가지로 하모닉 패턴도 프랙탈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추세에 따라서 작은 하모닉 패턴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하모닉 패턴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어떤 이유가 있어서 박스권이라고 보고 여기서 큰 박스권이라고 보고 이쪽 부근에서 상승을 해줄 것이라고 예상을 한다면 여러 하모닉 패턴을 고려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crab 패턴이 나올 수가 있겠네요. 네, 이렇게 되면 그래서 호가양보로 들어갔다고 생각을 해보고 손절가는 대략 이 정도로 잡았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경우에는 굉장히 큰 관점에서의 하모닉 패턴이죠. 15분봉 차트긴 하지만 굉장히 큰 관점이었고 이 경우에는 굉장히 작은 하모닉 패턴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차트를 볼 때 하모닉 패턴을 찾을 때 이러한 부분들에서 작은 하모닉 패턴을 찾으면 훨씬 더 좋은 손익비로 거래가 가능하게 됩니다. 네, 여기 작은 하모닉 패턴을 만들어주고 이후에 횡보하면서 또다시 하모닉 패턴을 만들어준다고 했을 때 여기 786이나 886 지점까지 가격이 이동할 것임을 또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박스권 횡보하는 모습이니까요. 그래서 보수적이라면 0.618 혹은 0.786, 어떤 다른 이유가 있다면 0.886까지 아니면 고점 전까지 또 설정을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손익비는 1대 12 정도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손익비로 거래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하모닉 패턴을 사용할 때 다른 이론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top-down으로 들어가서 분석을 하고 또 그렇게 해서 손익비를 더 많이 챙기는 것이 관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방식의 거래를 할 수 있고요. 보시면 여기서는 딱히 하모닉 패턴이 나오지 않은 모습입니다. 왜냐하면 ABC점이 이루는 어떤 비율이 있어야 하는데 여기에 그런 비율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죠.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X점을 시작점을 잡고 이렇게 한다면 그렇게 되면 이제 비율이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미 0.886이나 0.786 등 되돌림 비율을 지났기 때문에 타겟가는 아마 다른 비율이 될 수 있겠죠.
1.618에서 반응을 한번 주었고 0.382 이상을 되돌려주지 못하고 다시 상승하였기 때문에 실패한 하모닉 패턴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방식으로 하모닉 패턴은 무수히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스카카니가 제시하고 있는 여러 방법론이 있습니다. 그러한 방법들을 조합을 하면 더 성공률이 높은 하모닉 패턴을 발견할 수 있고 또 트레이딩을 할 때 승률을 높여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harmonic trading을 배우면 계좌가 우상향 되느냐? 제 의견은 harmonic trading 방법론도 훌륭하지만 다른 이론들도 충분히 잘 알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하모닉 패턴 두 개를 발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작은 하모닉 패턴을 발견을 했죠. 그래서 이 횡보 구간에서 우리는 세 번의 기회를 찾게 되었는데 이 부분에서는 이 고점을 예상하는 데에는 하모닉 패턴이 사용되지 못했습니다. 실패를 했죠. 그래서 이 고점을 잡기 위해서 어떤 다른 방법이 또 사용이 될 수가 있는데 그것이 엘리어트파동이 될 수도 있고 또 다른 이론이 될 수도 있습니다. 시장을 다각도로 볼 때 훨씬 더 확률 높은 트레이딩을 할 수 있게 되고 또 트레이딩 기회도 더 많이 찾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모닉 패턴만 알고 있어서는 성공하기 힘들 수도 있다라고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다른 이론의 실체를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